아! 오늘은 동생과 엄마랑 같이 하실 거고요. 경쟁전이 다시 됐답니다. 우후! 너무 재밌지.
자, 아쉽네.
경쟁전 안 좋아하는 사람 없죠?
저요.
안 돼요, 없으면.
난 경쟁력 같은 싫어해.
와, 돈 오백 원 나왔다!
응?
강제전! 어, 어. 좋지?
나 피해주기 왔어, 피해주기.
당연히 피해주기지? 자, 오늘 같이 플레이할 사람 트랄라 레리토슨.
아, 피해 나왔어.
자, 뽑아볼 거고요. 삼 단계.
응?
네. 와우, 다이너마이트. 뱀! 유피!
어, 크리스마스야? 자, 자, 빨리 초대해주세요.
보세요. 같이 고!
경쟁전이야? 잠깐만요, 이것 좀 해보고요. 이걸로, 내 걸로 봐. 응? 응? 응?
아, 빨리 오세요. 할 사람. 안 하면 나가다.
이거 무적인데? 이거 먹어.
이렇게 신규 캐릭터가 되고. 자, 준비를 하시고.
음! 상대방 너무 약해요.
어이구.
오케이.
우리 팀 너무 잘하죠? 오, 우리는 백 퍼센트인데 이겼어요.
응? 오.
응?
응? 본인 뱉어 나온다고? 말이 돼?
아, 좀 그랬는데, 그치?
자, 첫 번째 맛 승리. 뭐야, 뭐야, 뭐야. 와. 카즈로 가고.
그냥 너무 약해요.
또 너무 약해.
이렇게 약하게?
나 카즈 몇 점이야?
보석을 어떻게 모아?
자, 저기에 보면 여기에 보석, 보라색깔 보석이고 이거 모으면 되는 거야.
아,
내가 특별히 먹어. 오십오. 어, 야, 상대방이 이기고 있는데? 그렇지, 엄마! 너 숨어있어, 참고로. 엄마, 먹어, 그렇지?
오, 엄마 짱, 엄마 짱, 엄마 짱.
엄마, 엄마, 도망가, 도망가, 엄마, 도망가, 엄마, 도망가!
안 돼, 안 돼, 빨리 살려줘. 대박, 대박. 엄마 대박이지. 힘내, 얘들아.
그냥 내가 할게.
힘내, 얘들아, 힘내, 얘들아. 어, 뭐야.
빨리. 엄마, 막 계속 엄마 숨어있어, 엄마 숨어있어.
엄마 숨어있어? 엄마 빨리 쟤네 벌써. 좋아, 좋아.
아, 제가.
엄마 없어도 돼?
음, 됐어.
오케이. 이겼어?
엄마 이제 십오 초만 살면 돼.
숨어, 얘들아, 숨어.
아, 졌어! 아, 죽었어!
아, 얘들아, 숨어 있었어야지.
야, 어. 엄마, 엄마 움직여, 엄마 움직여. 싸우러 가.
싸우러 와?
아, 졌어! 아, 대박! 아니, 왜 지지? 아, 어, 졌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약한 애한테 져?
아아.
말이 돼?
그럴 수 있지.
와, 이상해. 이상한데?
한 번 더.
온다. 아, 야.
한 번 더.
음, 엄마고.
시윤이가 나갔습니다.
어차피 얘 빼고 하면 돼요.
나빴네.
오, 오, 얘 뭐야? 얘 상대방 약해. 어떠냐? 멋있냐? 아, 얘는 소리 꺼. 꺼.
왜?
니 안 할 거잖아. 빠져.
너네가 나보고 빠지래.
어쩌라고.
시원아, 너 투명 너 엄청 많이 가지고 있는데?
괜찮아. 이 정도는 껌이야.
껌? <laughs> 껌 먹고 싶어?
내가.
시원아, 도망가. 시원아, 도망가. 시원아, 도망가.
음, 가라. 엄마, 나 보이지? 도깨비야.
나 하이퍼 차지.
덤벼라. 덤벼라, 이 녀석아.
이, 일.
응? 응, 깼어.
오케이.
응. 오케이, 내가 스타 플레이어.
오케이.
브로콜리 차이 만들까?
엄마 한번 계속 할 거지, 엄마? 코인 바꿔. 쟁그램.
뭐야, 우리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것도 보석 먹은 거야, 아까랑 똑같이. 이번에는
형 우리 팀이 뭐야? 음료할 때마다 요리.
오케이. 아, 뭐야. 음, 또. 얘 나는 참고로 안 먹을 거야, 이제.
뭐, 나 여기는 어떻게 왔지?
아!
어, 제가 나 쫓아와, 어떡해?
엄마 따라줘. 엄마 도망다녀, 도망다니면 미스터 P는 걔네가 알아, 어디 있는지 엄마가.
제가 나 쫓아다녀, 어떡해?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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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가 너무 좋아해. 야, 제발. 엄마, 엄마 도망가, 엄마 도망가! 엄마, 하필 왜 글로 도망가네.
<laughs> 하필 일로 도망갔어, 나 지금. 살려줘.
아, 살려줘! 아! 왜 아무도 내 쪽으로 안 오는 거야? 숨지 말라고, 우리 팀.
졌다.
맘마미아.
응? 대박, 진 거 아니었어?
응?
대박이네.
싸워줘, 엄마 시간 벌어줘.
엄마 이겨줄게. 엄마 우리 이겨줄게. 애기, 애기 순아.
와, 깼다!
어.
깼다! 와, 겨우 깼다.
와, 뭐 대박이지 않아 우리?
음, 완전 대박.
영웅, 오케이. 해치헌터스. 엄마 go. 마, 마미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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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마미 go. 나 누가 와서 어떻게 하는지 알지? 사람 없애면 부활 안 되는 거.
진짜? 아, 오케이.
이거는 벨인데. 튕기는 거지. 오케이.
순아, 소리를 좀 줄여서 노랫소리를 들리게 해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고, 오.
그래서 동영상 보면서
그렇지! 오케이, 엄마 잘했어, 어쨌든.
그렇지.
아!
한 번 더 하네.
응, 두 판이, 세 판 중에 두 판 이겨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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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면서 가지마! 도망가. 체력 없을 땐 도망가. 애들이 우리 쪽 가까이 왔을 때 가야 해. 아, 뭐야, 모티스! 뭐 하는 거야? 아, 어. 어, 빨리 엄마 가요. 엄마 이제 가. 어, 아직 도망가.
나 어떡해? 나 어떻게 이래?
어. 엄마 싸워! 아, 나한테 졌으면 이겼을 텐데. 아. 엄마 한 번 더 갈까? 나 이제 빠이빠이 할까? 이판 하고? 응. 엄마 여기서 애플 하지 마.
아, 그래?
아, 이미 골랐어?
응.
아, 여기서는 에브리모 안 좋은 편. 안 좋은.
Justice watertight.
That's right.
그래, 베베.
He's the Purple Death, the Chlorine Knight, with floaties of justice ready to fight.
예. 고.
Wow, so much heat!
아까 그 머리 위에 노란 색깔 왕관은 뭐야?
아, 난
I'm burnt out.
아니야. 하지만 내가, 내가 이길 수 있어.
이거 뭔가 피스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이거는 고정을 아주
아, 오, 이게 진짜 있어?
난!
This is fine. I'm gonna hibernate.
전에 들었어야지, 엄마. 나 바보 아니란 말이야. 너도 안녕.
He's so fierce.
응. 와우. 응? 바보고? 오, 남자 한 명밖에 없다. 아, 여자 한 명밖에 없다.
Only agony awaits the weak.
와우, 나 이거야 벌써. 됐어? 미안해.
Darkness
음.
오, 씨,
음. 아, 나 똥 싸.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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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변신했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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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바이바이.